선크림. 이거는 필라그림? 필라크림? 근데 뭐더라? 어, 아무튼 꾸덕한 크림을 바라면서 산 거고, 이거는 화이트닝 세럼, 이거는 아이크림. 저, 제 생애 첫 아이크림입니다. 두근두근. 일단은, 일단 하나씩 언박싱을 해볼게요. 일단 선크림이 사십 밀리리터라서 좀 작을 것 같은데, 이거는 피에이치드롭의 에브리데이 선크림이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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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오늘 룩과 좀 잘 어울리는 노랭이, 어, 피에이치드롭. 어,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쓰고 있는 거 다 쓰고 열어볼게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피에이치드롭에, 이게 제일 유명한, 피에이치드롭에서 제일 유명한 크림인데, 어, 필라크림? 필라크림 이런 건데, 어, 수분크림 대신에 좀 꾸덕하게 바르고 싶어서 산 건데, 이렇게 스파츌라도 있네요. 어, 근데 이거 좀 되게, 뭐지? 음, 좀 뭔가 고급진 이런 외형. 일단 이거 당장 쓸 건 아니니까 나중에 개봉을 하고, 아, 이거 여기다 놔야겠다. 그리고 이건 아이크림. 이것도 피에이치드롭의 아이, 어, 아이크림 피에이치드롭 거였구나. 사실.
메인 말고 화이트닝 세럼부터 합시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일단 이거는 어디 거죠? 페, 파이온, 파이온.
파이온.
이거 화이트닝 세럼은 어, 되게 근데 뭔가 피부과에서 쓸 것 같은, 어, 막 영어야. 여기 영어. <laughs> 이런 거 괜히 좋아 보이는 거 알죠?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오! 대박. 왜 이렇게 고급지죠? 이, 이 아이? 이분은 뭔가, 어, 삼십 대 언냐, <laughs> 언냐 화장품 때, 화장대에 있을 것 같은 요런, 요런 비주얼.
이렇게 한번 써봐도 돼요.
어, 진짜요?
응.
이게 이렇게?
응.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응. 그 뜯어야지, 뜯어야지.
아, 뜯어야 돼요?
앞에, 앞에 하얀 거.
<laughs> 읽지도 못해. 야, 어, 아.
그래서 다시 열, 다시 닫아놓으면 돼요.
닫아놓으면 되니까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러분.
응. 응?
화이트닝 세럼은 어떤 느낌인지. 어, 아, 역시 첫 번째 펌프에는 안 나오고. 어, 꾹꾹꾹꾹꾹꾹.
꾹꾹꾹꾹꾹.
어, 됐다. 어. 아. 아, 얘는 뭔가 느낌이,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잠시만요.
말 생각한.
<laughs> 로딩 중.
어, 일단 저는 화이트닝 세럼이라고 해서 제가 잘 몰라서 하얀색일 줄 알았는데 그 핸드크림 제형 느낌이고요. 헐, 쌤,
응?
완전 부드러운데?
응.
헐, 좋다. 이거 근데 발림성이 진짜 좋네요. 이렇게 몇 번밖에 안 문질렀는데 벌써 끈적임도 거의 없고. 어, 되게 신기하다.
가벼워요.
오, 진짜 가볍다. 쌤 원래 썼던 거예요?
네. 다 써서.
아, 다 써서 또 구-, 재구매? 어, 이건 재구매율이 좋은 그거네요.
음.
오케이. 일단 이건 다시 협찬받은 거니까 다시 닫아놓을게요.
일단 미네픽. 차.
맞나? 이게 여기가?
응.
여기가 이렇게. 아, 이게 눌러서 이제 닫히진 않지만 그래도 꼭다리 이 부분.
음, 음, 음.
그리고 오늘의 메인이죠. 제가 이거를 주문하고자 이거랑 이거까지. 역시 화장품은 한 번에 이렇게 지름신이 온다는 거.
선크림 얼마죠?
선크림 사천 원이고요. 이거는 세일해서, 세일해서 사천 원, 세일해서 만 팔천 원. 이건 세일해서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와, 근데 반값 이상으로 어, 제가 지인 찬스 써서 구매했는데, 어? 위에가, 아, 화이트닝 세럼이랑 진짜 비슷하네.
집에서 쓰고 있는 건 하얀색이에요.
아,
얘는, 얘는 골드색이야.
어, 이거, 이것도 되게 삼십 대 중후반 언니 화장대 <laughs> 있을 법한. 근데 제가 이제 삼십 대에 곧 돌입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고자 이렇게 아이크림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개봉박두. 어, 이건 여기다 발랐으니까 여기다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은, 어, 이제 나온다. 아, 아니네. 나온다. 어, 됐다. 오!
밀당, 밀당하는 것도 아니고.
어, 아, 이거, 이거는,
조금만 잘라서 연하게 발라야 돼요. 그래서.
어, 이거 되게, 아, 이렇게.
오, 뭐 달팽이 크림 같다.
아, 어, 되게, 이런, 음, 아, 전 아이크림이 처음이라서, 이게 좀 골고루 발라줘야겠다.
저도 걔는 안 써봤어요.
음, 향은, 어, 향 되게 좋은데요?
오,
잠깐만. 이거 무슨 향이지? 어, 향, 향 뭐, 어, 되게 좋은데? 아, 여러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멍이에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손톱이 꺾이면서 멍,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 아, 확실히 제형이 다르다. 어머, 이거는, 이거는 오일, 약간 오일 바른 느낌이고, 손 되게,
응. 어, 끈적끈적한 느낌인가?
아, 근데 발랐을 때 이게 막 묻어나는 느낌, 끈적한 느낌은 아닌데, 어, 되게 아무튼 오일에, 크림이랑 오일 같이 바른 느낌?
음, 음,
그리고 되게 보습력이 엄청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이크림이니까 아무래도 더 그렇겠죠?
어,
음, 저는 근데 이걸로 아직까지 눈가에 주름이 없지만 미리 예방하는 차원으로 어, 눈웃음, 앞으로도 활발한 웃음을 위하여. <laughs> 아, 만 이천 원!
가격 얼마라고요?
이렇게 꾹꾹 짜서 발라도 아깝지 않은, 전 진짜 이렇게 처발처발 하고 싶어서 산 거기 때문에 요거 자 쓰면 너무 좋으니까 추석 때 또 구매할 겁니다. 안녕!